자, 제9강의 마지막 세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시겠지만 제9강은 우리 정치 행태에 관련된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세션에서는 소위 성향에 따른 정치 행태에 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여기 써있는 것과 같이 의도에 따른 정치 행태에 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의도에 따른 정치 행태는 좀 풀어서 얘기하자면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정치 행태다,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겠지요. 사실 우리의 일상적인 그 행동 중에도 목적지향적인 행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컨대 왜 학교에 가느냐? 수업을 듣기 위해서 가는 거죠. 왜 시장에 가느냐? 물건을 사기 위해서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어떤 목적을 세우고 그것을 달성하는 과정을 가만히 살펴보면 몇 가지의 아주 독특한 특색이 드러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목적 지향적 행위가 기반을 두고 있는 그런 몇 가지의 그 특성, 그것을 우리는 사회과학에서 합리성의 가정이라고 부릅니다. 이른바 rationality assumption이죠. 그런데 이 말 자체가 상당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합리성이라는 것은 사실 철학적 의미에서의 합리성은 아닙니다. 가장 명확하게 표현하자면 합목적적 행위, 합목적성 이런 거죠. 그러니까 합리성의 가정 이렇게 칭하기는 합니다만 이 합리성의 가정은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누군가 어떤 사람이 우리가 어떤 목적을 달성하려 할 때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여러 개의 대안을 상정하고 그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이런 얘기지요. 그러니까 운동화를 사러 가게에 갔을 때 우리는 어떤 운동화를 어떻게 고를 것인가에 관한 여러 가지 대안이 있다는 이야기지요. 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운동화를 사러 갈 때 어딜 갈 것인가 여러 가지 대안이 있지 않습니까? 백화점을 간다거나 아니면은 우리 동네에 있는 신발 가게를 간다거나 뭐 등등. 그래서 우리는 늘 어떤 목적을 달성하려 할 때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여러 개의 대안을 세우고 그 가운데 하나를 선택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지요. 두 번째, 우리가 그 대안을 몇 가지 세웠다면 그 대안에, 각 대안에 대한 선호의 순위가 있다는 것이죠. 첫 번째 대안이 제일 내 선호가 높고 그 다음 선호, 그 다음 선호, 그 다음 선호 뭐 이렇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예를 들자면 운동화를 사는 여러 가지 대안이 있는데 그 중에 내가 가장 선호하는 대안은 뭐 시장에 가서 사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그 다음 대안은 신발 전문점에 가서 사는 것이다. 등등. 우리는 우리가 세운 그런 여러 가지 대안에 선호순위를 붙입니다. 그걸 우리는 뭐 영어로 preference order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세 번째 가정은 이러한 선호순위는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이런 얘기지요. 세 번째 대안이 가장 첫 번째 대안으로 선택될 수도 있고 또 첫 번째 대안이, 즉 선호순위 1위인 대안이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선호순위에 따라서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고, 여기서 선택한다는 얘기는 결국 여러 가지 대안 중에 하나를 선택하기로 결정한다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합리성의 가정 중에 마지막 가정, 다섯 번째 가정은 똑같은 상황이 주어졌을 때는 우리는 똑같은 결정을 하게 된다. 즉 동일한 상황 하에서는 늘 동일한 결정을 내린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이것들을 우리가 합리성의 가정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 가정대로 행동한 것은 아니라는 뜻이에요. 그러나 사람들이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보이는 행태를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런 다섯 가지의 특성이 드러나더라. 이런 뜻입니다. 자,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예전에 제가 그 무거운 책 가볍게 읽기를 세션에서 게브리엘 아몬드의 논문을 하나 소개한 일이 있습니다. Clouds, Clocks and Study of Politics. 그러니까 구름 시계와 정치학 연구라는 그런 논문이었는데 거기에서 아몬드는 정치 현상의 핵심에는 선택과 결정이 있다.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정치 현상이 인간의 정치 행태로 구성된다면 그 정치 행태의 핵심적인 부분은 바로 선택과 결정이다. 이런 얘기죠. 우리는 모두 특정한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행동하는데, 자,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행위의 레퍼토리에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 여러 가지 레퍼토리 중에 한 개를 고르게 되는데 어떻게 고르느냐? 각 레퍼토리는 선호 순위가 있다는 얘기예요. A라는 레퍼토리가 제일 선호되는 것이고 다음 제2 선호 순위를 가진 건 B고 C고 D고 이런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결국 그 중에 하나를 결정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의도적 정치 행태란 결국 목적지향적 행태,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행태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크게 보아서 그러한 의도적 정치 행태는 방금 말씀드린 다섯 가지의 합리성의 가정에 입각하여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이런 뜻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 볼까요? 합리성의 가정을.
제1가정은 우리는 목적 달성을 위한 복수의 대안, alternative를 상정하고 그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 두 번째, 이러한 대안들은 각 선호 순위를 갖고 있다. 세 번째, 이러한 선호 순위는 결정 과정에 있어서 언제든지, 선택 과정에 있어서 언제든지 바뀔 수 있다. 결국 우리는 네 번째 가정, 선호 순위에 따라서 가장 좋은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게 된다. 다섯 번째 가정은 동일한 상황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결국 동일한 결정을 하게 된다. 이런 뜻입니다. 자, 이와 같은 그 합리성의 가정은 우리 정치학 연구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이제 수용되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소위 게임 이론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우리 정치학 혹은 뭐 경제학, 사회학에서 자주 적용되는 게임 이론, game theory는 이와 같은 합리성의 가정에 근거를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목적지향적 정치 행태, 의도적 정치 행태는 일종의 게임과 같은 방식으로 진행된다. 게임과 같은 방식을 통해서 혹은 게임과 같은 과정을 통해서 전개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자, 게임 이론은 상당히 복잡한 이론입니다. 물론 아주 간단한 것으로부터 굉장히 복잡한 것까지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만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오늘은 가장 간단한 그런 게임 하나를 여러분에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게임을 보고 우리는 앞서 말한 합리성의 가정이 어떻게 반영되는지 우리가 이제 파악할 수 있게 되죠. 자, 지금 화이트보드에 표가 하나 올라와 있지요. 이걸 우리는 게임 매트릭스라고 부릅니다. 자, 이 게임은 어떤 게임이냐면 제가 써놨습니다만 어떤 중남미 국가에서 벌어진 정부군과 반정부 게릴라의 게임 이렇게 돼 있어요. 요즘은 많이 안정돼 있지만 1950년대, 60년대만 해도 중남미 국가들은 그 반정부 게릴라가 막 준동을 해서 굉장히 정치가 불안했거든요. 그래서 게릴라와 정부군 사이에 늘 그 싸움이 있었단 말이죠. 그것을 하나의 작은 예로 만든 그런 게임 매트릭스입니다. 자, 근데 맨 위에 보면 여러분 two person zero sum game이라는 말이 있죠. 이거는 두 사람이 하는 게임이다 이런 뜻입니다. 이 얘기는 복잡한 게임 유형 중에는 n-person 게임도 있다. 여러 사람이 하는 게임도 있다. 이런 이야기죠. 왜 게임이란 말을 쓰냐 하면 사실 우리는 포커나 화투 그런 걸 보면은 정말 우리가 얼마나 합리성의 가정에 따라 행동하는가를 우리가 쉽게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게임의 목적은 이기는 것 아닙니까? 혹은 지는 것일 수도 있어요. 혹은 비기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기기 위해서, 일부러 지기 위해서, 혹은 비기기 위해서 내가 취할 수 있는 대안이 무엇인가를 우리는 늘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대안 중에서 아, 이 첫 번째 대안이 혹은 두 번째 대안이 가장 효용성이 크겠구나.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선택하여 실제로 적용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게임을 가만히 보면 플레이어가 둘이 있죠. 맨 왼쪽에 보면은 A는 정부군, B는 게릴라입니다. 그래서 게릴라가 선택할 수 있는 대안이 있습니다. B1과 B2이죠. B1은 정부군과 전면전을 벌이는 것이고 B2는 국지전을 벌이는 겁니다. 그리고 정부군을 보면 A, 정부군을 보면 A1과 A2 두 가지의 대안이 있습니다. A1은 게릴라가 숨어있는 정글로 추격하는 겁니다. 들어가서 싸우는 거죠. 그 다음에 A2는 게릴라가 공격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주요한 정부시설, 뭐 산업시설과 같은 주요 거점을 방어하는 대안입니다. 즉, 게릴라와 정부군 A와 B는 각기 A1, A2, B1, B2라는 행위의 대안을 갖고 있죠. 자, 이제 이들은 합리성의 가정에 기초하여 효용 계산을 할 겁니다. 그래서 가장 효용이 높은 혹은 가장 손실을 줄이는 대안을 선택하게 되겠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 표에 보면 A1과 B1이 부딪힐 때, A1과 B2가 부딪힐 때, A2와 B1, A2와 B2가 이제 부딪힐 때 예상되는 그런 효용이 써 있습니다. 예컨대 여러분, 정부군이 정글로 추격하고 게릴라가 전면전을 벌일 때, 즉 A1과 B1이 부딪힐 때 게릴라는 플러스 5의 효용을 얻게 되고 정부군은 마이너스 5의 효용을 얻게 됩니다. 어떻게 이 효용을 우리가 상정하느냐? 이것은 연구자가 이제 가장 적정하게 상정을 하는 거겠죠. 그 다음에 A1과 B2의 경우를 보면, 즉 정부군은 정글로 추적을 하고 게릴라는 국지전을 선택하게 되면 게릴라는 플러스 7, 정부군은 마이너스 7의 효용을 얻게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금방 눈에 두드러지는 게 뭡니까? 게릴라와 정부군의 효용을 여러분 한번 합쳐보시면 전부 0이 되지요. 플러스 5와 마이너스 5를 합치면 0 아닙니까? 또 플러스 7과 마이너스 7 합치면 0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게임을 우리는 영합 게임 혹은 zero sum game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바로 이 게임 매트릭스는 가장 간단한 그런 게임 유형인 2인 영합 게임의 하나의 사례입니다. Two-person zero sum game이죠. 자, 이제 결국 어떻게 결론이 날까? 앞서 우리가 살펴본 다섯 가지의 합리성의 가정에 비추어 볼 때 결국 어떤 결론이 내려질까? 이걸 따져볼 차례지요. 자, 우선 정부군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여러분. 여기 또 새로운 표가 있죠? 정부군의 효용 계산과 합리적 선택입니다. 여기 나와 있듯이 정부군의 전략은 A1, A2 두 개입니다. 그리고 게릴라의 전략은 B1, B2 두 개지요. 그래서 정부군이 A1을 선택했을 경우 게릴라가 B1을 택한다면 정부군이 얻을 효용은 게임 매트릭스에 나와 있듯이 마이너스 5입니다. 그 다음에 만약 게릴라가 B2를 선택한다면 정부군의 효용은 역시 표에 나와 있듯이 마이너스 7입니다. 첫 번째 표에서 찾으실 수 있죠? 자, 그러면 정부군의 효용은 마이너스 5, 마이너스 7인데 그 가운데서 최소 효용이 무엇일까? 가장 작은 효용이 무엇일까? 당연히 마이너스 7이겠죠. 그 다음에 정부군이 만약 A2를 선택했을 때 게릴라가 B1을 택한다면 정부군의 효용은 플러스 8이고 B2를 택한다면 플러스 1이에요. 그러면 정부군의 효용이 두 개가 있죠. 플러스 8과 플러스 1. 그 중에 가장 작은 최소 효용이 무엇입니까? 플러스 1이죠. 자, 이 두 개의 최소 효용을 놓고 정부군은 합리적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선택하겠습니까? 최소 효용 중에 최대치를 선택하겠지요. 그러니까 손실이 두 가지가 있다면 그 중에서 덜 손실을 입는 걸 택하지 않겠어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마이너스 7과 플러스 1이라는 최소 효용 중에 최대치는 뭐냐? 가장 작은 두 가지의 효용 중에서 더 큰 걸 택하지 않겠어요? 플러스 1이죠. 이걸 우리는 maximin 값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러한 논리에 따르면, 이러한 합리적 선택에 따르면 정부군은 maximin 전략을 maximin이라는 거는 보겠습니까? Maximization of the minimum. 최소 효용 가운데 제일 큰 것, 최소 효용을 최대화한 값, 이런 뜻이죠. 그래서 결국 플러스 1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에는 게릴라 입장에서 한번 해보지요. 그런데 이번에는 조금 다른 논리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게릴라의 전략은 아시다시피 B1과 B2 아니에요? 정부군의 전략은 A1, A2입니다. 그래서 게릴라가 B1을 선택하고 정부군이 A1을 선택하면 정부군의 효용은 마이너스 5죠. 또 정부군이 A2를 선택한다면 정부군의 효용은 플러스 8이 됩니다. 게릴라 전략이 B2일 때 정부군이 A1을 선택한다면 정부군이 얻는 효용은 마이너스 7, A2를 선택한다면 역시 정부군이 얻는 효용은 플러스 1입니다. 그래서 게릴라가 B1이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정부군이 얻을 수 있는 효용은 마이너스 5 플러스 8인데 그 중에 어떤 것이 제일 큰 거냐? 어떤 것이 더 크냐? 플러스 8이죠. 이게 바로 정부군의 최대 효용이에요. 그러니까 게릴라가 B1을 선택했을 때 정부군이 얻을 수 있는 최대 효용은 플러스 8이라는 얘기죠. 첫 번째 게임 매트릭스를 잘 보시면서 이야기를 들으시면 됩니다. 두 번째, B2일 경우에 정부군의 효용은 마이너스 7과 플러스 1이에요. 그렇다면 정부군이 얻을 수 있는 마이너스 7과 플러스 1 가운데 어떤 것이 최대 효용이냐? 당연히 플러스 1이죠. 자, 그렇다면 정부군이 얻을 수 있는 최대 효용은 두 가지예요. 플러스 8과 플러스 1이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 게릴라는 이 중에 어떤 걸 선택하겠습니까? 당연히 이 두 가지 효용 중에 가장 작은 걸 선택하겠죠. 즉, 플러스 1을 당연히 선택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정부군의 최대 효용 중 최소치인 플러스 1은 어떨 때 나타나느냐? 게릴라가 B2라는 전략을 택했을 때 나타나겠죠. 따라서 결론은 어떻게 됩니까? 정부군의 입장에서나 게릴라의 입장에서나 가장 합리적인 선택은 결국 정부군의 경우는 주요 거점을 방어하는 것이고 게릴라의 경우는 국지전일 것이다. 이것이 정부군과 게릴라에게 있어서 각기 가장 좋은 그런 결과를 얻게 된다. 이런 얘기지. 자, 이게 간단한 그 게임 이론의 예인데, 여러분 게임 이론은 언제 쓰겠습니까? 사실 제일 좋은 방법은, 이 경우 제일 좋은 방법은 게릴라와 정부군한테 가서 물어보면 돼요. 어떤 전략을 선택하실 겁니까? 게릴라에게는 어떤 전략을 선택할 거예요? 물어보면 되는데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이처럼 우리는 연구 대상에 직접적인 접근이 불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실질적인 게임을 생각할 수 있는데, 실제적인 게임 현상을 예를 들어 남북한 관계, 또 이를테면 비핵화를 둘러싼 미국과 북한 간의 관계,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는 북한이 어떻게 할 것인가, 또 미국은 북한이 어떻게 할 것인가 예측해야 됩니다. 그런데 가서 물어볼 수 없잖아요. 김정은에게 가서 당신 어떤 전략을 선택할 거야? 물어볼 수 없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그도 또 우리도 합리적 선택을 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즉, 김정은은 나름대로의 전략을 선택할 때 합리성의 가정에 따라 할 것이다. 우리도 그렇다. 자, 그렇다면 결국 이 두 게임 플레이어 간의 전략이 부딪힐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날까? 이것을 우리는 예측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그러니까 최대 효용, 최소 비용을 보장해주는 혹은 보장해준다고 예측되는 대안을 선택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게임 이론은 뭐 선거에도 적용이 될 수 있고 또 전투 상황, 전쟁 상황에도 적용될 수 있고 다양한 현실 세계에서 벌어지는 그런 게임에 적용될 수 있는데, 게임의 분석에 적용될 수 있는데 그 효용성은 주로 예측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우리가 어떤 공공정책을 세울 때 뭐 외교정책도 좋고 또 안보정책도 좋고 어떻게 합니까? 정책의 대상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와 같이 게임하는 플레이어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사람이 어떤 대안을 갖고 있나, 우리가 어떤 대안을 갖고 있나를 따져보고 또 선호 순위를 따져보고 그 대안이 어떤 특정한 대안들이 부딪혔을 때 나타나는 결과의 효용과 비용을 한번 계산해보고 그 가운데 최선의 대안을 선택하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게임 이론은 물론 경제학에서 우리가 좀 정치학에 빌려온 거긴 하지만 요즘 현대 정치학 연구에 있어서 굉장히 많이 적용되는 그런 논리입니다. 물론 의도적 정치 행태에는 이 게임 이론 말고도 다양한 이론들이 있지만 그것들을 다 말씀드리는 것은 정치학 개론 강의에서는 적절치 않고요. 여러분에게는 도대체 정치학에 있어서 의도적 정치 행태, 의도에 기반한 정치 행태, 목적지향적 정치 행태를 어떻게 분석하는가에 관한 기본적인 시각, 그것을 우리가 파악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것으로 정치학개론 제9강 미시분석, 정치행태에 관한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제 10강이 남아 있습니다만 그때 우리는 정치문화, 정치 이데올로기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 강의의 전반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세션은 이것으로 끝내겠습니다.